안녕하십니까, 탑부동산 이대창 소장입니다. 오늘은 여기 대송면 장동리를 지나가지고 홍계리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앞에 파란 지붕이 보이는데요. 요 주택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. 자, 여기가 대지 면적은 151평이고요. 건축 면적은 지금 대장상으로는 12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반 목구조인데요. 연식은 좀 됩니다. 1930년도에 건축이 되었다고 하네요. 집 뒤에 이렇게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요. 이게 포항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. 지금은 여기 정리가 조금 안 돼 가지고 갈 수는 있는데 가기가 조금 힘듭니다. 나중에 정리를 하시면은 저 나무 밑에 가보니까 되게 자리는 좋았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전기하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수도도 지금은 살아 있고요. 건물은 일반 목구조인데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옆에는 닭장하고 창고하고 이런 게 또 보이고요. 여기는 이제 야외 화장실, 옛날에 쓰던 그 화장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당에는 요거는 대추나무 같은데요. 자, 오늘 주택은 여기가 서쪽으로 앉아 있습니다. 지금 서향인데요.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동쪽이고요. 여기가 남쪽이 되겠네요. 예, 안에는 여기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. 한번 둘러는 보겠습니다.
예, 여기에 방이 하나가 있고요. 여기는 창도 하나가 있습니다. 문은 여기 미닫이로 나무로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옆에 방도 미닫이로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얘는 예. 자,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. 여기가 부엌으로 사용하던 공간 같은데요. 여기는 예, 이쪽으로 쭉 돌아가시면은 이제 그 마당하고 연결되는 그 주택 뒤쪽 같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예, 이게 있고요. 자, 안에 화장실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내부는 이렇게 둘러봤고요. 이쪽에 또 창고 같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. 예, 이쪽에 창고 같은 게 하나가 있고요. 예, 오늘 주택 지붕은 지금 스레트로 되어 있는데, 스레트 위에다가 저기 파란 칼라 강판을 이렇게 지붕을 새로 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주택을 살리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기도 합니다. 여기는 철거를 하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는데요. 오늘 매도인께서 이렇게 철거 비용을 따로 또 보태주신다고 하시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생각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주택은 여기 포항시 남구 대송면 홍계리고요. 여기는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자연취락지구라서 건폐율이 60%까지 나오는 곳이고요. 대지 면적은 151평이고 건축 면적은 12평, 매매 가격은 8,500만 원입니다. 예, 그럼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는 포항탑부동산 이대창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